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. 며칠 전 백화점에 갔다가 미역국수, 톳국수, 다시마국수를 세 가지를 묶어서 파는 거를 사와봤어요. 무엇보다 칼로리가 낮은 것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백팔십 그램 정도의 국수에 이십 칼로리 정도였어요. 양념인 고추장 양념 혹은 우동 같은 그 국물 양념 같은 경우에 약간의 칼로리가 있기는 하지만, 어, 합해서 백 칼로리 뭐 내외일 것 같아요. 한 끼 식사로 계란을 더 추가해도 뭐 이백 칼로리 미만이니까, 어, 정말 부담 없는 그리고 매우 간편한, 어, 식재료더라고요. 어, 그 세 가지를 모두 다 먹어보고 검색을 해보니까 가격대가 아무래도 삼, 한 개에 삼천 원이 넘으니까 좀 비싼 것 같아서, 어, 찾게 된 것이 해조국수예요. 지난번 먹었던 것에서는 톳국수가 제일 맛있었는데요. 어, 이거는 이제 다 섞여 있는 그 다시마 미역 같은 것이 섞여 있는 그런 국수인데, 어, 이거 역시 백팔십 그램에 이십 칼로리가 채 안 되더라고요. 어, 물론 이거 먹고 나면 한 끼로는 좀 부족해서, 어, 간단한 거를 한 이백 칼로리 정도 되는 뭐 우유에 콘프레이크라든가 뭐 죽 조금이라든가 이 정도는 먹어줘야 되긴 해요. 그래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었는데요. 그래서 해조국수를, 어, 많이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이 여름을 좀 잘 나볼까 하는, 어, 욕심에서죠. 어, 단백질인 달걀이라든가, 어, 야채들을 넉넉히 넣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야채들을 넉넉히 넣게 되면 포만감도 있고, 어, 해서 좋은데요. 양상추를, 아, 양배추, 양배추를 좀 넉넉히 썰어 놓았다가 양배추를 좀 넣으면 좋고요. 어, 깻잎이라든가 뭐 치커리, 상추, 상추가 아니라 요새 아주 금추라고 하는데요. 어, 치커리는 뭐 많이 안 비싸더라고요. 양파, 오이, 이런 것들을 좀 썰어 두었다가 같이 넣어서 먹으면, 어, 그리고 맨 위에 깨를 좀 솔솔 뿌리면 어, 보기에도 좋고 맛도 있고 그 다음에 야채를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. 시원한 콩국수를 넣어서 먹어도 참 좋, 좋았어요. 콩국물, 시원한 콩, 콩국물을 넣어서 먹어도 참 좋았습니다.